안녕하세요. 독자님들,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서울경제신문 기사는요. 이게 참 흥미로운 현상입니다. 최대 4억 원이라는 위로금을 준다는데도 회사를 나가겠다는 분이 거의 없었다는 이른바 황금 희망퇴직의 역설인데요. 특히 KT스카이라이프 사례를 보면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, 이게 또 뭘 의미하는지 좀 깊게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, 이게 표면적으로만 보면 참 이상하죠. 보통은 조건이 좋으면 뭐 신청자가 몰리기 마련인데 정반대 결과가 나왔다는 거니까요. 이게 그냥 한 회사 일로만 볼 게 아니고 많은 기업들이 지금 겪고 있는 인력 구조 문제, 특히 고령화 문제랑 연결해서 생각해 볼 지점이 많습니다.
맞습니다. 일단 KT스카이라이프 상황부터 좀 볼까요? 작년 12월에 희망퇴직을 했는데 조건이 정말 파격적이었어요.
네, 최대 4억 원.
네, 4억 원에 뭐 자녀 학자금이나 건강검진 같은 부가 혜택까지 있었고요.
그렇죠. 금액만 봐도 엄청난데 그런 추가 지원까지 있었으니 직원들 입장에서는 이게 분명 좀 솔깃했을 법도 한데요.
네, 대상도 만 50세 이상, 그러니까 1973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의 근속 10년 이상인 분들이었죠. 회사에서는 한 100명 정도, 그 정도를 예상했던 것 같은데 실제 결과는 어땠습니까?
정말 놀랍게도요. 신청자가 단 8명이었다고 합니다.
8명이요? 100명 예상했는데.
네, 10%도 안 되는 거죠, 이건. 뭐 회사가 예상했던 거랑은 너무 다른 거의 뭐 없다고 봐도 될 정도의 참여율입니다.
와, 보통 이런 거 하면 인건비 줄이고 조직 바꾸려고 하는 건데 이렇게 신청자가 적으면 회사도 좀 당황했을 것 같은데요.
네, KT스카이라이프 쪽에서는 뭐 소수만 지원했지만 신입이나 경력 채용이 더 많아서 경영상 영향은 크지 않다. 뭐 이렇게 설명을 하긴 했어요. 근데 그 설명만으로는 좀 부족하죠. 도대체 왜 이 베테랑 직원들이 4억이라는 큰 돈을 마다하고 회사에 남기로 했을까? 이게 단순히 뭐 회사가 좋아서만은 아닐 거란 말이죠.
그렇죠. 그 이유가 뭘까요? 혹시 4억 원이라는 조건이 생각보다 뭐랄까 매력적이지 않았을 수도 있을까요? 퇴직하고 나서 다시 취직하기도 어렵고 뭐 그런 현실적인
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4억이 큰 돈은 맞는데 당장 퇴직하고 나서 안정적인 수입 없이 남은 기간, 또 노후까지 생각하면 좀 부족하다고 느꼈을 수 있죠. 특히 요즘처럼 재취업이 좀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당장의 목돈보다는 그냥 안정적인 월급, 직장이라는 게 더 중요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
아, 고용 안정성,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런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했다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이게 KT 스카이라이프만의 문제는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기사 보면 다른 통신사들 얘기도 좀 나오죠?
네, KT 본사는 좀 많이 신청했다고 나왔는데 LG유플러스나 SK텔레콤 같은 다른 곳들도 희망퇴직을 했지만 생각보다는 신청자가 많지 않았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.
그렇죠. 물론 회사마다 조건이나 뭐 대상은 달랐겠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통신업계에서 이런 고액 희망퇴직이 예전만큼 효과를 못 본다, 뭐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는 거죠.
그렇다면 이 현상의 좀 더 근본적인 배경, 그게 뭘까요? 왜 기업들은 자꾸 희망퇴직을 하려고 하는 걸까요?
고령화입니다.
예전에 한창 성장할 때 많이 뽑았던 분들이 이제 정년을 앞두거나 고연차가 됐는데 최근에는 신규 채용은 좀 줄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회사 안에 고령 인력 비중이 높아지는 거죠.
아, 그 항아리형 인력 구조. 젊은 직원은 적고 중간이나 고참급은 많아지는. 기사에서는 이걸 세대 역전이라고 표현했던데요.
네, 딱 맞는 표현입니다. 실제로 리더스 인덱스라는 곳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이게 수치로도 딱 나와요. 작년 기준으로 매출 상위 500대 기업 중에 124곳을 보니까 30세 미만 직원 비중은 줄었어요. 19.8%로.
줄었군요.
네. 반면에 50세 이상 직원 비중은 오히려 늘어서 20.1%가 됐습니다.
그럼 50대 이상 직원 비율이 20대 직원 비율보다 더 높아진 거네요?
바로 그겁니다. 말 그대로 조직 내에서 시니어 세대가 젊은 세대보다 더 많아진 세대 역전이 이제 현실이 된 거죠. 이건 정말 큰 변화입니다.
이게 기업들한테는 어떤 고민을 안겨줄까요?
어휴, 고민이 많죠. 일단 인건비 부담이 커질 수 있고요. 보통 연차가 높을수록 임금이 높으니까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조직 활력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. 물론 시니어분들의 경험은 중요하지만 새로운 피가 계속 들어오지 않으면 좀 조직 문화가 경직될 수도 있거든요. 미래 성장 동력 확보도 어렵고요.
인건비, 조직 활력, 미래 성장 다 엮여 있네요. 그래서 기업들이 돈을 들여서라도 희망퇴직으로 구조로 바꾸려는데 이제는 그마저도 쉽지 않게 됐다. KT스카이라이프 사례가 그걸 보여주는 거고요.
그렇죠. 예전에 돈 많이 주면 나갔는데 이제는 아닌 거죠. 고령화 사회에 고용도 불안하고 기대 수명은 길어지고 직원들 입장에서도 당장의 보상보다는 이제 장기적인 안정성이 더 중요해진 것 같아요. 기업들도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.
그렇군요. 그럼 이런 변화가 우리 독자님들, 그러니까 직장인이나 앞으로 사회생활 하실 분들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이게 남 얘기가 아니라는 걸 먼저 아셔야 할 것 같아요. 기업의 인력 구조 변화가 내 경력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.
예를 들어 신규 채용이 줄면 청년들은 취업이 더 힘들어질 수 있고 또 중장년층은 역할 변화나 재교육 같은 요구를 받을 수도 있고요. 희망퇴직 말고 다른 방식으로 인력 조정을 한다면 그게 나에게 기회일지 위협일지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.
네, 내 커리어와 직결된 문제다. 이런 인식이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앞으로는 뭐랄까 특정 회사에만 기대기보다는 나만의 전문성을 키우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노력이 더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.
결국 이 KT스카이라이프의 황금 희망퇴직 역설은 단순히 한 회사의 일이 아니라 우리 기업들의 인력 고령화, 세대 역전이라는 큰 흐름과 그 속에서 변화하는 개인들의 생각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기업도 개인도 이제 새로운 고민을 시작해야 하는 시점인 거죠.
그럼 앞으로 기업들은 이 문제에 어떻게 대응하게 될까요? 단순히 돈으로 내보내는 게 한계에 부딪혔다면 혹시 좀 다른 창의적인 방법은 없을까요? 시니어 인력의 경험을 잘 활용하면서 조직 전체가 같이 성장하는 그런 방법이요.
쉽지는 않겠지만 몇 가지 방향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시니어 인력의 역할을 좀 재설계하는 거죠. 꼭 관리자만 할 게 아니라 전문성을 살리는 트랙을 만들거나 뭐 후배들 멘토링을 강화하는 식으로요. 또 세대 간 협업을 좀 더 적극적으로 유도하는 문화도 중요하고요. 젊은 세대의 아이디어랑 시니어의 경험이 합쳐지면 시너지가 날 수 있거든요. 영 멘토링 같은 것도 좋고요. 마지막으로는 역시 재교육 지원입니다. 시니어 직원들도 계속 배울 수 있게 기업이 좀 투자해야죠. 같이 성장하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.
네, 고령 인력을 부담이 아니라 자산으로 보고 세대 간의 조화를 통해 함께 성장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. 오늘 이 현상이 던지는 질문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독자님들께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업들의 희망퇴직 현황과 인력 고령화 문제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